자, 제트 투 셋탑박스 이번에 최신 업데이트가 되면서 추가로 티맵을 사용할 수 있게 기능이 추가됐네요. 아주 유용한 기능이네요. 같은차 다른느낌. 안녕하세요, 오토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블유 이일일 벤츠 E클래스 이삼백 차량입니다. 자, 십이 년도 차량을 출고 받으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일 인 신조 차량이라고 하고요. 자, 순정 내비게이션 지니 쓰리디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내비게이션 쪽이 좀 문제가 있으셔서 어, 수리를 할까 고민하시다가 당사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에 한국형 아틀란 내비게이션을 탑재하는 걸 보시고 당사에 작업을 하기 위해서 내방을 해주셨습니다. 자, 멀리 울산에서부터 내방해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오늘 작업은 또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작업하기 전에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입니다. 자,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 셋탑박스 제트 원 모델로 달 거고요. 자, 순정으로 달려있는 카메라가 화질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는 탈착하고 또 가운데 자리로 카메라를 이동을 해서 작업을 다시 해드릴 겁니다. 자, 순정 인터페이스 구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순정 오디오고요. 이쪽에 보시면 에스디카드가 지원이 되는 오디오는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 작업이 가능하신 거고요. 자, 이게 순정 지니 쓰리디에 탑재되어 있는 에이브이엔 인포메이션입니다. 터치 패널이 나가고 내비가 됐다 냈다 한다고 합니다. 자, 이걸 수리하느니 신형으로 교체해서 차량의 느낌을 완전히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열심히 진행하고 완성이 된 차량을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년식 더블유 이일이 벤츠 E클래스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에 한국형 아틀란 내비게이션 장착 작업하고 뒤에 후방 카메라 사제로 교체해서 좋은 화질로 사용할 수 있게 작업 완료하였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벤츠 마커 정 가운데께 후방 카메라를 장착을 해드렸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기존 자리는 마감 처리했고요. 자, 어떻게 설치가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설치 완료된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파스 기능 되도록 작업해드렸고요. 카메라 포지션 정확하게 센터에 잡아서 정확하게 보일 수 있게 해드렸고요.
자, 아주 잘 나오죠? 자, 카메라 빼주시고요. 자, 화면 전환할 때는 C 버튼 길게 누르시면 저렇게 바뀝니다. 자, 나머지 실행시켜 주시고, 아틀란, 한국형 내비게이션 아틀란 이렇게 터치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자, 겉모습은 안드로이드 올인원하고 똑같이 보이시는데 구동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디엠비 한번 실행시켜 보시고요. 디엠비 나올 수 있게 해드렸고요.
좋다가 소화해 준다고 해도 충분히 네네, aux, 네.
자, 음성은 억스 연결된 건가요?
경기를 초반에 쉽게 무너지지 않고 리드와 경기를 해 나갈 수 있다는 예.
여기 보시면 오디오 기능에서 억스에 연결하시면 차량 스피커로 크게 들으실 수 있으세요.
신민재 일 번 타자가 타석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순정 오디오 기능에 aux 꺼주시고요. 자, 이제 다른 모드 넘어가 주시고, 자, 화면 전환은 순정 화면하고 내비 화면하고 백 버튼을 길게 눌러서 왔다 갔다 변환하면서 쓰시는 거예요.
선수가 빠른 발을 가지고 있고 좌타자이지만 좌익 쪽으로 잘 밀어내면서 좋은 결과들을 좀 많이 만들어내고 있고 조기재 선수. 그러면서 또 누상에 나가면
자, 미러링 기능 동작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미러링을 쓰실 때는 자, 스마트 미러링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고 휴대폰을 키셔서 연결하세요. 자, 휴대폰의 미러링 활성화를 시키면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자, 미러링 기능이 됩니다. 간단하게 편하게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 유튜브를 본다거나 티맵 카카오 내비를 쓰시려고 하면 미러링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화면을 옆으로 돌리시면 풀화면으로 지원되시고요.
아홉 살 인형을 울리는 가슴 아픈 두 글자.
화면 뒤집어 주세요.
엄마.
목포 도심의 한 삼거리에서 대형 화물차와 승용차가 부딪혀 사상자 세 명이 발생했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큰 사이즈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으세요.
엠비씨가 입수한 씨씨티비 영상을 보면 골목길에서 내달리는 승용차의 속도가 일반적인 상황으로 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김규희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자, 그대로 나가주시고 티맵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렇게 해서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에 한국형 내비게이션 아틀란 쓰리디를 탑재하는 작업 완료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스템은 기존에 어, 사용할 줄 아시는 분들은 편리하게 잘 쓰실 수는 있는데, 일단은 무선 인터넷이라고 하는 기반을 무조건 기본으로 연결이 되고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쓰기가 복잡하고 어렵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제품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제품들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 작업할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트투 셋탑박스 이번에 최신 업데이트가 되면서 추가로 생긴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 제품들은 미러링으로만 어, 설-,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무선 인터넷이 연결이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핫스팟을 이용해서 쓰면 되겠죠. 그러면 뭐 넷플릭스나 티맵을 사용할 수 있게 기능이 추가됐네요. 아주 유용한 기능이네요. 자, 티맵이나 뭐 넷플릭스 뭐 이런 것들은 추가로 셋탑박스 기능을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안드로이드 올인원 만큼의 속도는 안 나와도 쓰는데 충분할 정도로, 어, 기능이 탑재되어 있네요. 자, 유용한 기능 추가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나가주시고요. 메인으로. 자, 여기 기능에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에 바둑판 누르시고 제트투.
자, 기본 프로그램이 깔려 있고요. 그래서 Z 인스톨이라고 하는, 제트투 인스톨이라고 하는 거에 들어가면은 기본 넷플릭스하고 티맵을 깔 수 있게 에이피케이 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걸 깔아서 쓰시면, 깔으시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생성이 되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유용한 기능이 추가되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만족할 것 같습니다. 자, 새로운 기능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인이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사에서 올려드린 자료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블유 이일이 이삼백 차량 십삼 년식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에 한국형 내비게이션을 탑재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